제가 티비 없이 산 지가 이십 년이 넘습니다. 예전에 티비를 가지고 있을 적에 또 가장 즐겨보던 프로그램이 동물의 왕국이나 그 하여튼 비슷한 종류의 프로그램, 또 환경 스페셜 뭐 이런 것들이었죠. 근데 때로는 동물의 왕국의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야, 참 저게 가르침을 전해주는구나 하고 느꼈던 적이 많습니다. 오늘도 그 비슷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지난 삼월 십오일 영국의 비비씨 방송에서 아프리카 탄자니아 초원의 그 사자 무리들을 오랫동안 호령하던 사자 형제가 다른 숫사자들의 공격을 받고 아주 비참한 죽음을 맞은 소식을 전하는 유튜브 동영상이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그 이튿날인 삼월 십육일에 제가 엉터리 한시를 지어보았습니다. 그때 그 사자 무리들을 호령, 왕노릇하며 호령하던 그 사자 형제는 왕인 형이 열 살 정도 된다 그럽니다. 그런데 칠 년, 그 관찰자들에 의하면 칠 년 정도 왕의 자리를 지켰다고 하니까 사자의 평균 수명에 비추어 보면 청년기와 장년기를 지내서 노년기에 이르기까지 최고 권력을 누렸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궁금증은 그 함께 권력을 지탱해주던 동생에게 얼마나 많은 권력을 나누어 주었을까도 궁금합니다. 뭔가 나누어 주지 않으면 동생 아무리 한 어미에게서 태어난 형제라고 하더라도 그 권력을 계속 공유할 수는 없었을 테니까요. 그건 뭐 알 수 없는 일이겠죠. 그때 지은 엉터리 한시는 제목을 권시무상 환몽 자고법, 권력이란 덧없는 헛된 꿈이라는 건 오랜 법칙, 이렇게 제목을 붙였었습니다. 비주 초원 사자왕 형제, 아프리카 초원의 사자왕 형제가 피 일군 연경웅사 습격, 젊은 숫사자 무리에게 습격당하여 비왕위 치, 피탈 단농 료명, 왕위를 빼앗기고 목숨까지 잃었다네. 아, 이게 롱이 아니라 제가 잘못 읽었네요. 주인데. 세 번째 줄은 다시 읽겠습니다. 비왕위 피탈 단주료명, 왕위를 빼앗기고 목숨까지 잃었다네. 상보 좌 토후 사제 수 전, 보위에 올라 사자후를 토하여 모든 짐승을 떨게 하고 여 무수 처첩 환락 칠 년, 숱하게 많은 암컷들과 칠 년 동안 즐거움을 누리며 수연 전파료 헌다 종자, 아주 많은 씨를 퍼뜨렸지만 무처첩화 자손 조방타, 처첩과 자손들 중 단 하나도 그를 돕지 않네. 물론 인간세여 금수계, 인간 세상과 날짐승 들짐승 세계 말할 것 없이 개탐 권력 이 탐지 환환, 모두 권력에 욕심을 내고 낄낄거리며 그것을 즐기지만 자고 권시 무상 환몽법, 권력이란 덧없고 허황한 꿈이라는 게 오랜 법칙이라네. 도지 저즉 지군 하부지, 모두 이 진리를 알고 있는데 그대만 어찌 모르시오. 너무 확대 해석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사자뿐만 아니라 비비원숭이 등 수컷 왕이 수많은 암컷들을, 암컷들을 거느리고 군림하며 무리 생활을 하는 육식동물 세계에서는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어찌 야생의 맹수들 사이에서만 일어나겠습니까? 어찌 보면은 인류 역사 자체가 이와 비슷한 과정을 거쳐왔고 현재도 그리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렇게 나아갈 것이 분명합니다. 다만 인간의 경우에는 어쩌면 억지로 윤리, 도덕이나 법률 등등 각종 제어장치를 마련해서 겉으로 보기에 덜 참혹해 보일 뿐 어쩌면 수많은 동물들 중에서 가장 악랄하고 비급하고 증오와 복수심에 불타는 동물일지도 모릅니다.
권불십년이라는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과거 자신들에게 쫓겨나 주변을 배회하던 사자 무리에게 결국 무참하게 살해된 사자 왕 형제는 이런 일을 예상했을까요? 인간처럼 계산하며 대책을 세우지는 않았어도 아마 늘 불안해서 잠을 잘 때에도 눈을 제대로 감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권불십년 화무십일홍은 야생동물의 세계나 꽃에만 해당되는 말이 아닐 것입니다. 어쩌면 사람 사는 세상에 더 철저하게 적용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이 온 세상에 적용되지만 나는 예외라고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올려, 올라가면 내려올 줄 모르지 않겠습니까? 무상을 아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가 봅니다.